옛날 옛날 호랑이 담배 피던 어느 옛날 돼지가 꿀을 먹었대요. 너무 맛있어서 꿀꿀꿀꿀 하면서 울게 됐대요. 꿀. 허니.
그대를 처음 본 그 순간.
인류의 생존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식량을 생산 공급하는 일, 농업입니다. 지구적으로 닥쳐오는 식량 위기, 자원 위기 속에서 우리 농업의 현주소를 알아보는 시간.
아버지로부터 토종벌 그 세 통을 생일 선물로 선물 받아서.
충북 청주에 토종벌과 사랑에 빠진 농부가 있습니다. 9살에 처음 한봉을 시작해 40년 동안 토종벌과 함께하며 대한민국 최고 농업기술 명인으로까지 선정된 신나는 농부를 만나봅니다.
안녕하세요. 리포터 윤수진입니다. 이곳 청주에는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말고 토종벌을 키우며 토종꿀을 생산하는 농부가 있다고 합니다. 꿀잼 보장! 저와 함께 가시죠. 난 이제 안 지쳤어요. 토종벌, 토종벌.
신나게 토종벌 명인을 찾아간 곳은 절에 왜 갔어요?
오, 여기 절이네.
이곳에 신나는 농부가 있나요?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네, 말씀 좀 묻겠습니다. 이곳에 벌을 키우는 명인이 있다고 해서 제가 지금 가는 길이거든요. 어디 계신지 아세요?
네, 가까운 데 사시는데요. 혼자 찾아가기는 힘드실 것 같고 먼저 복장부터 갖추셔야 될 것 같아요.
복장이요?
네,
복장이면 승복이요?
그렇지는 않고요. 방충복을 입으셔야 된다는 뜻입니다.
방충복을 입고 가야 돼요?
네, 벌에 쏘일 수도 있으니까.
오늘 신나는 농부 의상은 방충복! 벌한테 쏘이면 아프니까요.
짜잔! 스님, 저 어떤가요?
아주 잘 어울리십니다. 네.
그런데 이 절에 이런 왜 방충복이 있는 거예요?
뒤편에 벌이 좀 있는데 그래서 미리 안전을 위해서 준비해 놓고 있습니다.
절 뒤에 벌이 있다? 점점 더 궁금해집니다.
여기 어디 계실까요?
호기심을 안고 스님이 안내해주는 곳으로 가보는데요.
안녕하세요. 명인님 맞으세요?
아, 네. <laughs> 어서 오십시오.
토종벌의 친구이자 아빠, 대한민국 토종벌 지킴이 오늘의 주인공 김대립 농부를 소개합니다.
토종벌을 이제 3대째 하고 있는 김대립입니다. 지금 한 토종벌을 한 400군 정도 갖고 있고요. 저는 그 이제 할아버지, 아버지가 토종벌을 키우는 것을 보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배울 수 있었고, 9살 때 이제 아버지가 선물 주신 토종벌을 갖고 실제 토종벌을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할아버지와 아버지의 토종벌 한봉을 도우며 자연스럽게 토종벌과 친구가 된 김대립 농부. 토종벌과 함께하는 시간이 점점 길어지고 그만큼 토종벌에 관해 모르는 게 없는 달인이 되었다네요.
농부님 지금 뭐 하고 계셨어요?
아, 네. 지금 토종벌 내검에서 <clears throat> 집도 늘려주고 또 분봉도 하고 여왕벌 집도 넣어주고, 예. 하여튼 작업할 게 많습니다. 지금 가장 바쁜 철이죠.
아, 지금 바쁘신데도 벌들이 저를 반겨주느라 제가 지금 한번 쏘였거든요.
네네. 아무나 안 쏘는데 이거.
정말요? 아, 이런 영광스러움.
예.
여기서 잠깐 벌에 쏘였을 때 대처법.
벌에 쏘였을 때는 먼저 신용카드 등으로 조심히 긁어서 벌침을 빼줍니다. 쏘인 부위는 소독약으로 씻어내는 것이 좋고요. 붓기와 통증을 완화시키기 위해 천으로 감싼 후 얼음찜질을 해줍니다. 혹시 모를 알레르기 반응을 막기 위해서는 병원에 가서 약을 처방받는 게 좋겠죠? 물론 쏘이지 않도록 주의하는 게 최선! 그런데 신나는 농부님은 벌이 안 무섭나 봐요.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인공 분봉하고 있어요.
인공분봉.
예, 지금 한 통을 이렇게 두 통으로 만들고 여왕벌도 만들어서 그 완벽한 안전한 이제 두 군을 만드는 거죠. 토종벌 인공분봉법을 중학교 1학년 때 개발하게 되었는데 그 어떤 노동력으로 봤을 때는 정말 10분의 1로 일수로 단축해줍니다. 라고 어떤 또 분봉 시기도 한 15일 앞당겨서 생산성이 한 2, 3배 이상 올라갈 수 있는 굉장히 큰 역할을 했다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이 벌을 초토화시키는 전염병 낭충봉아 부패병 때문에 토종벌의 씨가 마르고 있습니다.
김대림 농부는 오랜 시간 토종벌과 함께하면서 위기의 순간도 겪었습니다. 2010년 낭충봉아 부패병으로 순식간에 토종벌 90% 이상이 사라질 정도로 막대한 피해가 발생했으니까요.
97, 8% 정도가 이제 다 벌이 죽었고, 그 상황에서 저희도 한 80%, 한 1000통을 갖다가 다 소각시켰습니다. 어려운 시기에 이제 토종벌 지킴이라고 해서 제 교육을 받던 분들이 자체적으로 우리 함께 토종벌 지키자, 그렇게 참 활동했던 게 굉장히 이제 뜻이 깊었다고 생각이 들고.
그렇습니다. 낭충봉아 부패병으로 토종벌이 전멸 위기에 몰렸을 때 농촌진흥청에서 새로운 토종벌인 한라벌을 육종했고요. 김대림 농부와 뜻을 같이 하는 토종벌 농가들이 힘을 모아 토종벌 개체수를 증식시키기 위해 노력해오고 있답니다.
옛날 벌은 이게 안 쏴요.
어머나, 어머나.
이게 원래 이렇게 해도 이게 안 쏘는 거예요.
우와, 토종벌 명인 맞네요. 맞아.
한번 해보시겠어요?
아니요. 아, 향만이요?
향이 좋아.
<laughs> 아주 좋아요.
네, 향이 아주 좋아요, 지금.
그죠?
꽃향 같은 달달한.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청주에서 토종벌을 키우는 김대립 농부는 낭충봉화 부패병을 막는 기술을 개발 보급하고 토종벌 사양 기술을 체계적으로 정립하는 등 토종벌 보존 공로를 인정받아 신지식인으로 선정되는가 하면 21년도에는 최연소 농업기술 명인으로 선정되었습니다.
토종벌이랑 꿀벌들이랑 뭐 다른 점이 있을까요?
네네. 네네. 이제 서양벌은 아카시아, 밤나무 그런 것을 집중으로 많이 해오는 거고, 이 토종벌은 아카시아 밤도 들어가지만은 그 외에 다른 꽃도 봄부터 가을까지 여러 가지를 다 집어넣어서 숙성시켜 갖고 가을에 딱 하면은 주인님이 이렇게 드십시오 하고 주는 게 토종벌이죠.
토종꿀은 가을에 딱 한 번 채밀하지만 가끔 벌집안에 잘못 지은 헛집이 있을 경우 꿀맛을 볼 수 있다는데요. 마침 이날 잘못 지은 헛집이 있어서 꿀맛을 볼 수 있게 됐습니다.
요건 숯벌방.
이거는 숯벌방.
예, 이건 숯벌방이에요. 요건 일벌이고.
아, 뭐 다른 거구나.
드디어 토종꿀 시식 타임! 수진 씨, 맛이 어때요?
요거를 뒤에 똑똑.
와, 입안에 꿀이 찐득찐득하게 달라붙는데 되게 뭐라 해야 되나?
꿀 먹은 수진 씨, 왜 말이 없나요? 토종꿀은 꿀차로도 즐기면 더욱 좋은데요. 고요한 산사에서 마시는 꿀차. 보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됩니다.
이거보다는
스님도 양봉을 하세요?
우연히 이 동네에 왔다가 우리 그 명인님께서 그때 벌이 병이 와가지고 소각하는 거를 봤어요. 그 뒤에 그 토종벌 위기를 지켜보면서 저도 한번 이 길에 동참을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최근 꿀벌이 사라지고 있다는 불길한 소식이 전해지고 있는데요.
잡는 게 아니야, 잡는 게 아니야.
이에 반해 토종벌은 개체수가 점점 늘고 있답니다.
이게 지금 그때 알랐던 거예요. 네?
토종벌 복원을 위한 다양한 노력 덕분이죠.
그렇죠.
토종꿀 최고!
또한 김대림 농부는 마을의 토종벌을 위한 밀원으로 메밀밭을 조성했는데요. 이 메밀밭은 관광객들의 휴식과 힐링의 공간으로 활용되고요. 메밀과 관련된 다양한 마을 체험도 진행할 수 있답니다.
볼거리도 되면서 또 힐링도 되고 또 먹거리 나오고 마을과 연계해서 사업을 할 수 있는 좋은 아이템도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그런 것을 통틀어서 그것이 곱슬농법이다. 저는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벌을 키우기 위해서 그렇게 한 10,000평 되는 곳에 메밀꽃을 심어 놓으니까 꿀도 좋은 꿀이 나오고 그 꿀이 먹고 남은 또 열매는 또 이렇게 식재료로 활용을 하고 너무 좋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인간이 벌을 키우기도 하지만 사실은 벌이 사람을 살리고 키워냅니다. 또한 꽃들은 벌들의 먹이가 되죠. 우리 자연은 서로서로 공생하고 공존합니다.
이 꿀벌을 지키고 보호하는 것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양봉이 지금 많이 위험한 상황인데 꼭 복원되고 지켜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신나는 농부는 청주에서 토종벌을 키우며 토종꿀을 생산하는 김대립 농부님, 설몽스님을 만나봤습니다. 토종벌들아 맛있는 꿀을 부탁해!
충북 청주에서 우리 토종벌을 한봉하는 김대립 농부. 할아버지와 아버지를 이어 어릴 때부터 관심과 애정을 갖고 토종벌을 키우며 명인이 되었습니다. 또한 토종벌 한봉을 기반으로 한 곱삼 농법을 실현 중인 신나는 농부를 응원합니다.